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What's up guys? 화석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이슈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뭐 그냥 오늘도 수다예요, 수다. 모두 잠들 준비들 하시고요. Y 영역 스피드라는 이야기랑 그리고 바이크 유튜버들이 속도계를 가리는 이유입니다. 요 두 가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최근에 커뮤니티를 보면은 내가 Y 영역을 경험했다, 뭐 Y10이다, 나는 X80까지 가봤다, 뭐 요런 식으로 X 영역은 경험해 봤는데 Y 영역은 일반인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 뭐 요런 식의 이야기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제 영상 댓글에 가끔 뭐 Y 영역이니 뭐 X 영역이니 뭐 Z 영역이니 막 이런 댓글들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뭔 내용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문득 생각이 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뭔가 그런 글을 남기는 분들 보면 좀 제 느낌엔 그랬거든요. 아, 약간 좀 뭔가 좀 전문 용어 쓰면서 좀 허세 부리는 듯한 좀 뉘앙스가 느껴진다랄까. 그래서 이제 이게 혹시 뭐 커뮤니티에서 최근에 만들어진 뭔가 좀 최신 유행어인가? 또는 이게 뭐 속도를 나타내는 수학적인 공식, 뭐 전문 용어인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허무하네요. 제가 너무 기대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그냥 속도를 표시하는 게 맞아요. X는 100km대, Y는 200km대, Z는 300km대를 뜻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로에서 사용하는 키로수대가 결국에는 100km대, 200km대, 300km대가 현실적인 한계이기 때문에 300km도 사실 거의 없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구분하는 용어로 X, Y, Z라고 쓰는 겁니다. Z, G라고 하죠. 자, 이제 요걸 응용해서 제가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내가 190까지 땡겨봤다 라고 할 때는 X90이다 라고 쓰는 거고요. 220까지 당겨봤다 라면 Y20이라고 쓰는 겁니다. 간단하죠? 하야부사 타시는 분들은 Z 영역까지 경험해 봤겠네요. 자, 그러면 왜 이런 말이 생겼나? 히스토리를 또 찾아봤습니다. 커뮤니티 사이트 등에서 이제 서로 댓글들 남기면서 뭐 이런저런 뭐 토론도 하고 뭐 속도도 자랑해보고 이런 대화들이 오고 갈 때 아, 200km까지 땡겨봤다라는 식으로 글을 남겨버리면은 이게 혹시라도 나중에 경찰이 뭐 단속하거나 이럴 때 그걸 캡처해가지고 실제로 그 사람이 뭐 이렇게 벌금을 내거나 잡혀가는 수가 있다, 뭐 꼬투리 잡힐 일이 생긴다 라는 소문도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앞자리 수를 암호화해서 쓰기 시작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 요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 내가 뭐 솔직히 댓글로 뭐 저 400km로 달렸습니다 이런다고 경찰한테 잡혀갈 수는 없겠죠. 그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이유는 사실 그냥 소문인 것 같고요. 요거보다 결정적인 이유는 300km로 달렸다고 글을 써놓으면 결국에는 자신이 대놓고 과속이나 불법을 저질렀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돼버려서 이래저래 좋을 게 없다. 그리고 사실 좀 눈치 보인다. 뭐 위법을 했다고 자기가 대놓고 글을 쓰는 건데 솔직히 뭐 좋을 게 없겠죠. 왜냐면 그 글을 씀으로써 또 다른 분들한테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야, 과속한 게 자랑이냐? 뭐 이런 식으로도 공격 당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목소리 톤을 좀 바꿔서 두 번째 이야기, 너무 하나만 하면 너무 짧으니까 두 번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크 유튜버나 자동차 유튜버들이 왜 하나같이 전부 속도계를 가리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에서도 보면은 제가 속도계를 가린 걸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여기에는 사실 좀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과속을 한 경우에 이게 증거가 남기 때문에 나중에 경찰에게 잡혀서 처벌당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설마 경찰이 잡아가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영상을 찍은 사람이 특정할 수 있는 단서가 영상에 있거나 누가 신고를 해버리면은 바로 경찰한테 잡혀갑니다. 진짜로. 실제로 모 유튜버 분들이 예전에 갑자기 경찰이 집으로 들이닥쳐서 컴퓨터와 각종 촬영 장비, 외장 하드, USB 등을 몽땅 압수를 당했어요. 그리고 범죄자 신분으로 경찰서에 불려가서 몇 시간 동안 신문을 받은 사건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 대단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게, 평소에는 경찰이 친절하지만 여러분이 범죄자 신분으로 불려가면 경찰이나 형사들이 여러분에게 더 이상 친절이라는 건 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은 범죄자이기 때문이에요. <clears throat> 갑자기 목이 잠기냐. 이걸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물론 저도 실수로 고속도로 들어갔다가 누가 찍어서 신고를 해가지고 한번 경찰서에서 전화가 와서 잡혀간 적이 있었어요. 뭐 잡혀갔다라기보단 형사과에서 전화가 와서 출두하라 그러더라고요. 진술서를 써야 되기 때문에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가서 진술서 쓰고 벌금 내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벌금 거의 30만 원인가 냈는데, 근데 이런 경우에는 경찰이 그렇게 막 저를 범죄자 취급하거나 갈구지는 않습니다.
이 누가 봐도 실수 같은 상황에서는 사실 친절한 편이에요. 네, 저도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뭐 막 뭐라고 안 해서 그럴지도 모르지만 뭐 실수한 것 같은 의도가 많이 보인다. 이거 고의적인 거랑 실수한 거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걸로 겁먹진 마시고요. 실수로 과속했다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는 뭐라고는 안 해요. 다만 이제 남자분들은 컴퓨터 뺏긴다는 거, 압수해 갈 수 있다는 부분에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긴장하셔야 돼요. 또 다른 이유는 영상에 속도가 나오면 댓글에 피곤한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뭐 느리네, 빠르네, 그 속도로 돌면 님 발인이세요 등등 뭐 피곤한 일이 정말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뭐 일부러 불필요한 말싸움만 늘어날 뿐이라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또 다른 이유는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상황에 따라서 살짝 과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 언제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신과 남의 안전을 위해서 때로는 과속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아마 차나 바이크를 많이 몰아보신 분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꼬투리를 잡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도로를 실제로 많이 달려본 적이 없는 분들은 이거를 지독하게 물고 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영상을 캡처해서 경찰에 신고까지 한다는 거죠. 일단 경찰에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 결국에는 이런저런 골치 아픈 일이 생기는 게 사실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긴 한데 한국 도로의 특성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한국 도로의 특성 다들 아시죠? 과속 안 하고 정주행하면 욕먹습니다. 뒤에서 빵빵거리고 불필요한 감정 싸움이나 시비가 붙을 건수가 생기기 때문에 눈치코치로 분위기 파악하면서 다녀야 되는 게 한국 도로의 현실입니다. 뭐 일본같이 과속에 대해서 벌금이 센 나라는 뭐 그럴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쨌건 우리나라는 그게 현실입니다. 여기서 안전 이야기에 대한 토막 상식을 하나만 얘기 드리자면 도로라는 거는 거대하게 흐르는 물길입니다. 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쪽으로 계속 흘러가는 곳이에요. 현실적으로 도로에 써있는 숫자보다 안전을 위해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건 그 도로에서의 차량들의 속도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 일명 유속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50km 도로라고 하더라도 차들이 전부 100km로 달리고 있는 도로면 여러분이 고지식하게 50으로 달리는 순간 오히려 여러분과 타인이 같이 위험해집니다.
모든 차들이 느리게 가는 여러분을 피하기 위해서 끝없이 앞지르기를 해야 돼요. 열심히 차선을 바꾸게 되고 뒤에서 빵빵거리는 사람도 생길 수 있고 똥침 놓는 놈들도 있고, 그리고 하이빔으로 여러분의 시력을 마비시키고 빵빵이 공격으로 여러분의 청력을 마비시키게 된다는 거예요. 특히 오토바이의 경우는 차들이 차선을 물고 앞지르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러다가 충돌을 해서 사고 나는 경우가 흔치 않게 발생됩니다. 그래서 더욱 위험하다는 거예요. 100cc 바이크를 도로에서 타려면 그런 이유 때문에 100cc 바이크를 도로에서 타기 위해선 정말 눈치코치가 빨라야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도심지의 고수로 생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50cc 스쿠터로 한국 도로에서 10년 이상 생존했다? 당신은 이미 고인물입니다. 이거 진짜 인정해야 됩니다. 고배기량 바이크 타는 라이더분들은 알 수 없는 제로의 영역이라는 걸 이미 이분들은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50cc로 10년 이상 생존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 도로는. 그래서 여러분은 한국 도로에서는 과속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과속을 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 다 그렇게 달리고 있어요. 다만 이게 영상 기록이 남으면 결국 불편한 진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이유는 대놓고 과속을 하는 유튜버들이 증거를 남기지 않게 하려는 이유입니다. 자동차나 바이크 유튜브 채널의 특성상 달리는 걸 좋아하는 시청자들이 많아서 신나게 달리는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도로에서 공도에서 신나게 달린다는 건 뭐다? 결국 과속이죠. 사실 유명 바이크 채널이나 자동차 채널에서도 속도계 모자이크를 하는 건 역시 불편한 진실이 맞습니다. 이런 채널들이 사실상 거의 100% 과속을 하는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눈치 코치라는 거죠. 특히 좋아하는 유튜버라면 신고를 하거나 악플을 달진 않겠지만 영상을 볼 때 지적할 것만 찾는 요런 분들이 있어요. 매 눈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딜 가나 있기 때문이에요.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쏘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는 성격이라 그런 과속을 가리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닌데, 차량 흐름을 맞추며 달리다 보면은 과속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이 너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솔직히 저는 차들이 다 느리게 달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도 정속주행하면서 영상 찍으려고.
뭐 제 성향을 아시겠지만 저는 서킷이 아니면은 그렇게 쏘고 싶은 생각 자체가 없는 사람입니다. 공도에 돌발 상황이 너무 많은데 뭘 믿고 쏴. 저는 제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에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저는 죽기 전에 전기 R차를 꼭 타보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Y 영역이라는 말 알고 나니까 이것도 은근 괜찮은 것 같은데 앞으로 저도 좀 쓸까봐요. 근데 그래도 영역하면 역시 제로 영역이 좀 더 멋있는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다들 불필요한 과속 하지 마시고요. 보호 장비들 꼭 착용하시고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